예순둘의 시어머니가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아들이 암으로 세상을 떠난 지 이 년, 서른하나의 며느리와 여덟 살 손녀와 함께 살던 어느 날 아침, 며느리가 매일 화장실로 뛰어가 구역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죠. 하지만 삼십 년 간호사 경력의 시어머니 눈에 비친 며느리의 팔목. 거기엔 누군가 강하게 잡은 듯한 손가락 모양의 멍이 선명했습니다. 예순넷 남편이 매일 점심시간마다 집에 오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며느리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사설탐정을 고용했고 끔찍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시아버지가 석 달 전부터 며느리를 성추행하고 있었던 것, 손녀에게까지 해를 끼치겠다는 협박까지 했다는 충격적인 고백. 결정적인 날 시어머니는 직접 현장을 목격합니다. 남편이 며느리를 침대로 밀어붙이고 있었고 며느리의 옷은 찢어져 있었습니다. 즉시 백십이 신고. 남편은 체포되었고 법정에 섰습니다. 삼십 년 간호사 경력으로 작성한 의학적 증거들과 탐정의 녹음 파일들. 결국 남편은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즉시 이혼을 결정하고 며느리와 손녀와 함께 새 출발을 합니다. 작은 건강 상담소를 열고 며느리는 간호조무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피가 아닌 진정한 사랑과 신뢰로 맺어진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